자, 지금 이제 본주님 캐릭 접속을 했고요. 자, 이제 또 많이들 뭐 기다리셨을 텐데 본주님만큼이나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네요. 뭘 할 거냐면은 이제 전설변신 5회 재뽑기 들어갑니다. 이제 마지막 한 번 남았고 본주님이 지금 스페셜 뽑기까지 지금 염두를 지금 해주셔가지고 10만 다이아를 지금 충전을 해주신 상태입니다. 한 번 이제 재뽑을 할 때마다 49,000 거의 5만 다이아가 두 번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돼가지고 10만 다이아를 지금 현재 충전을 해주신 상태인데, 아, 진짜 스페셜 뽑기까지 안 가고 여기서 그냥 끝났으면 좋겠어요. 진짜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은 5만 다이아라도 더 아끼게, 네, 여기서 그냥 드슬이나 아툰, 팬텀 나와가지고 그냥 딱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5만 다이아라도 진짜 아끼고 싶습니다. 뭐 장소를 어디 가서 해볼까요, 형님들? 지난번에 등대에서 좀 말아먹었었는데 등대랑 라우플 신전 말고 어디 장소가 괜찮은 데가 있습니까? 아덴성 한번 가볼까요? 아덴성 거기? 카라야, 오늘은 실력 좀 보여주라. <laughs> 네, 오늘은 진짜 잘 뽑아볼게요. 자, 왔습니다. 자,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자, 전설변신 5회 재뽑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잘 떠야 된다. 여기서 안 나오면은 스페셜 가야 돼가지고 무조건 여기서 떠야 돼요, 형님들. 진짜로. 진짜 못 누르겠다 이거. 총 5만 다이아가 또 들어갑니다, 형님들. 5만 다이아. 일단 원거리 법사만 안 나오면 됩니다. 자, 눌러보겠습니다. 다시 뽑기 갑니다. 아, 진짜 눌렀다. 이제는 빠꾸할 데도 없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나 진짜 못 누르겠어 이거. 아. 자, 3, 2, 1 갑니다! 자, 드루가 아툰! 드루가 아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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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일단 아툰은 아닌데 드루가! 잠깐만. 일단 드루가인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본주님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 드루가면은 완전 개이득인데 아툰이 지금 한 칸 비껴갔거든요? 드루가면 완전, 잠깐 본주님한테 여쭤보고. 잠깐만. 와, 일단은 근거리가 떴어 진짜. 아, 알겠습니다. 와, 아, 드디어 끝났다. 아, 진짜 끝났습니다. 와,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본주님도 오케이를 지금 해주셔가지고 스페셜 뽑기까지 안 갔습니다. 다행이다 진짜. 아. <laughs> 또 웃긴 거 뭔지 알아요? 요번에 웃긴 거 다크스타조우 또 있었다? 보면은 이렇게 고를 수는 있거든요. 네, 여기서 지금 스페셜 뽑기인데 요거를 누르면은 요런 식으로 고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고르면은 여기 이 중에서만 이제 돌아가는 겁니다. 증오데스, 칠흑데스 요런 것들도 안 나옵니다. 자, 일단은 확정, 일단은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정 갑니다. 드루가 변신. 자, 확정 눌렀습니다. 자, 일단 올라가는 컬렉션은 없었고요. 우와! <laughs> 전변전인 캐릭이 탄생했습니다, 형님들. 전변전인 캐릭 좋아요. 드루가의 유니콘. 자, 그러면은 이제 사냥을 잠깐 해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자, 9층 한번 가볼게요, 형님들. 잡아보자. 얼마나 빠른가. 야, 쩔었어. 어우, 너무 좋아요. 그치? 아, 이거지. 야, 기똥차다 진짜로. 이 맛에 진짜 <laughs> 전변 뽑았고, 본주님도 진짜 마음고생 많으셨습니다, 본주님. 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리고요. 야, 진짜 저도 마음의 짐을 뭔가 하나 덜어낸 것 같아서 홀가분하네요. 네, 락구간에서 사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루가가 근거리 치명타랑 변신이 이제 옵션이 보면은 근거리 치명타, 그 다음에 스턴 적중 5%, 근댐 5 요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것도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본주님이 또 라인 캐릭이다 보니까 스턴 적중, 그 다음에 스턴 내성, 이거를 무시를 못하거든. 근치 2% 요것도 상당히 크죠. 근치가 그게 힘 스탯을 10개를 올려야지 1%씩 올라가거든요, 근치가. 근데 2%가 올라갔다는 거는 힘 스탯이 20개가 올라갔다고 보시면은 됩니다. 각성은 뭐 힘이 2가 올라가는 건 좋은데 요게 reduction 무시가 아니라 무게 보너스여가지고 요게 조금 아깝긴 하죠. 네. 다른 것들은 뭐 reduction 무시 이런 것들 올라가니까 reduction 무시가 가장 좋긴 하고, 거기다가 또 이제 그 드루가 변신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투사 캐릭을 하시는 분들은 두 칸 공격이 돼요. 네, 두 칸 공격이 되기 때문에 요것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야, 진짜 좋다. <laughs> 도끼로 내려찍는 게 간지는 나요. 전설 도전을 최초 해가지고 다크스타조우가 나왔잖아요. 그때 전설 변신 뽑은 것보다 지금 기분이 더 좋아요. 10층도 잠깐만 가볼게요, 본주님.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구석에 가서 나 숨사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사를. 뭐 잘 잡지, 이 정도면은. 딜이 잘 나오니까. 그치? 아우, 잘 잡아요, 확실히. 그렇지. 봉축이 나라 나와라. 전변 뽑은 기념으로.
어우, 10층도 뭐 무난하네. 물약 쓰는 개수라든지 요런 거를 보면은 뭐 10층 사냥도 뭐 충분히 잘해 보입니다. 영변 사냥 보여달라고요? 네, 지금 뭐 군터 변신 했는데 영변도 잘 잡긴 잘 잡을 거야. 워낙 뭐 컬렉션이라든지 요런 게 지금 작업이 잘 돼 있어서. 근데 뭐 영변으로도 사냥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아, 공속 차이가 진짜 많이 나네. 네, 캐릭 스펙은 네, 요렇게 나옵니다. 160에 176, 리덕 32. 솔직히 이번 본주님이 카라님 채널 먹여 살렸다 이번 주. <laughs> 그니까 본주님 공이 크지. 진짜 저는 감사하면서 죄송합니다 본주님한테. 아, 드루가 뽑았으니까 이제 드루가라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본주님도 빨리 이제 운전을 해보고 싶으실 테니까 네, 여기서 일단은 본주님한테 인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정말 다행입니다. <laughs> 진짜로. 자, 다시 한 번 더 축하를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1tier 변신 축하드리고요. 네, 지금 화대 타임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리스해보겠습니다. 본주님 감사합니다. 5만 다이아 킵했으니까 일단은 개이득은 개이득이지. 5만 다이아면 또 돈이 얼마야. 근데 왜 컬렉션이 안 올라갔지? 드루가가? 영변도 많이 갖고 계셨는데 왜 안 올라갔는지 모르겠네. 한 번 돌릴 때마다 카라님 얼굴이 어두워졌었는데 지금은 <laughs> 완전 환해졌다고. <laughs> 아, 너무 너무 지금 후련해요. 후련하고 또 결과도 괜찮아가지고 아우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번에도 조우 나왔으면은 카라님 구독자 50% 빠졌을 때 저주받은 채널 소문이라고. <laughs> 드루가 쓰고 있는데 뭔가 2% 부족하다고요? 괜찮지 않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